둠피.
어? 어? 나 이 판 끝나고 갈게. 방금 시작. 어? 어.
아씨, 인도커리 같은데?
피필, 둠필, 나이스. 나 일 한 번만.
왼쪽 아래 위, 뭐야, 아나.
상대 아나.
Yeah, go find, go find. Come on, that's fine. 我来你，来你，你点，你点。
왼쪽에 아나 스킬 빠진 것 같은데?
아나필, 아나필, 컷.
컷.
위도.
Left, left video, left video.
둠피 필! 위도 아직 살았어, 뒤에.
왼쪽 걔 몸차는데 개피 힐 먹었다.
아, 이게 왜 맞아. 송 하나, 아, 솜브라 컷, 나이스.
이도커.
Nice.
아, 나 잔다. 풀풀.
아, 나이스. 와, 이걸 사네.
진짜. Holy shit.
야, 둠해킹, 나이스.
나야 뽕도피 잡았다.
홀리.
Carry했다. 얘들아 다 나머지 너네가 다 해라.
야, 이거, 이거, 디바, 디바 봐. 디바 메카필, 컷. 송 하나 컷. 이엠피 온, 이엠피 온.
이 층에 호그.
오케이, 위도 내가 자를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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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me. Wait, 오케이. 위도 필! 위도 컷. 나이스. 아, 이거 둠피스트 할까?
아까 뭐 딜러 안 한다면서.
아나? 아나? 에, 에이나? 오케이.
위에 둠피 있다.
오케이. 나이스.
어. 제발!
와, 진짜.
아!
와, 진점이야, 깨웠어.
살려줘! 메르시! Help me!
야, 나 이엠피,
Help you!
Help me!
이엠피 쓴다. 이엠피 쓴다.
오케이!
You!
오케이!
Okay, easy.
Nice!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Carry me, carry!
비둠피, behind 둠피. 나이스.
위도우 필!
오! Fucking doofus!
호그 호그 호그.
위도 궁 채워볼래요? 같이 궁 쓰면서 나가게?
오리사 오리사 해킹.
아까도 그 말 하신 것 같았어, 저 파인.
아, 아까 근데 궁이 안 돌아서. 아, 그럼 그냥 가도 되겠다.
야, 나 heal 좀, 나 heal 좀 제발 제발 나 care. Nice. 호그. 야, 나 이엠피 한 번 더 돈다.
저리 가, 이 새끼야, 위도.
Ready? Ready? 이엠피 on?
어, 진짜 실화냐? 개, 메르시! Help me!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have mercy.
오케이. 야타 야타 one. 야타 one 야타 down.
거점부터, 거점부터.
Nice.
하고 솔직히 따는 건데 내가 평타를 좀 몇 대 흘렸어. 막 다 맞췄으면 그냥 땄어. 이도 없는 거였어가지고. 이십칠? 이십칠 점 안, 안 오르니까 채점은 안 되겠다. 이겨도. 오리사 원탱 가능한가? 뭐 디바 잘하시니까 디바도 될 것 같고.
Hey hey, no no yata go 不利。哇，你要的话，你完全是啊，哎，看到了。
사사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부터 그냥 좀 스, 그니까 무패에 스겜까지 하면은 사사 가능할 것 같은데 오늘. 그거 아니면 좀 시간이 애매해. 너무 재미없어서 대꾸를 못 해주겠다. 한조 음파 꽂혔다 이 층에.
나 heal.
우리 반대, 반대쪽 이 층 열렸다.
야, 상대 한조 핵인갑다. 야, 조심해봐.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반대쪽 이 층 열렸다, 디바야.
야, 위도 안 보인다.
부조화야.
야, 위도 안 보인다, 얘들아. 조심해. 위도 돌겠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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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돌겠다. 위도 잡아봐.
위도 필인데. 야, 이 새끼 뭔데 벌써 공사. 야, 위도 좀 봐주라, 위도만.
나 죽었잖아, 임마, 씨. 어떻게 봐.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먼저 죽었어 근데 이 씨발 새끼야.
이 층에 위도 프리 딜, 디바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야, 씨발! 야, 독침봉 좀 봐봐,
오케이, 비하인 한조 비하인 한조 다운. 오케이.
봤지? 캐리했잖아, 얘들아.
야, 야타 명중률 오십일 퍼센트 평타치냐?
나만 믿고 게임 해.
야타 명중률 오십일 퍼센트 평타치냐?
와, 메르시 잘랐어. 와, 진짜 말 안 돼. 그는 누군가? 그는 새로운 리거인가?
이 가와도 필이네.
와.
방송하는 사람 같은데 누구지?
오케이, 윈스턴 부조화.
와, 진짜 그냥
목소리가
나이스.
힐러 전멸. 지우개야.
낯이, 어, 익지가 않은데?
미쳤어.
위, 위도우 부조화. 오케이.
야, 적팀을 삭제시키고 있어, 이 게임에서.
아, 왜 그래 미친놈아.
와, 한조 개피.
갑자기 오글거리게. 정글줄 잡아.
디바님 반대쪽, 반대쪽 이 층 계속 신경 써줘요, 이거.
와, 윈스 반피.
한조 필 한조 필.
아, 씨발! 어, 미안.
응, 생존 초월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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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 돌았다. 애들아, 방패 들어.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해 잘해.
아, 나이스.
아, 뚫샤비, hi.
야, 이번 시즌 랭, 랭짤 몇 점부터냐?
그럼 아무도 몰라요.
몰라.
아무도 모르죠.
랭, 너 랭커 못 따라. 수고해. 응, 넌 못 따라. 수고해.
한 사천삼백 되려나?
한조 개피.
아, 그것보다 훨씬 낮아요.
예, 사천, 사천이백? 백 초반? 백
아,
백, 백
후반?
오케이. 아, 나 그럼 나 지금
후반?
어.
사천삼백인데 그럼 나 랭짤 개꿀? 나 일 점?
디바 덧.
에나 컷! 와, 미쳤다. 에나를 골라 컷해버렸는데, 아, 이거 메르시를 못 보다니. 졸라 아쉽구만.
남은 시간 육십 초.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Please, help me! Help me!
싫어요?
진짜. 야, 정크랫, 그 정크랫 그거 다 잡고 갈 수 있어? 아나 잡을 수 있어? 한조까지 가는데, 거기? 정크랫? 오, 뭐야. 야, 진짜 정크랫 깎고.
Help me! Oh my god. Nice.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발 형님, 형님, 형님.
야, 나 야타 존나 잘하는데 명중률 삼십칠 퍼센트다.
아, 그냥 평타 쏠걸. 나 시프트 쿨만 기다리고 있었거든. 아, 시프트 쿨이 꽤, 꽤 길었네. 한번 삥 나가지고.
응, 생존 초월이야.
아, 좀 생존 좀 해보자. 아, 미친. 아, 제발. 야, 안 돼. 이거 주면 안 돼. 가자. 아, 마음 아프고.
야, 씨발 너희들 집중 좀 해봐. 지금 게임이 장난이야?
아,
어, 갑자기 나, 나왔다.
윈스턴 봐, 윈스턴 부조화.
다른 인격. 나왔다. 야, 위도 돌았는데? 너,
살짝 뻘궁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냐? 어디냐 어디냐? 여긴 아니야.
아, 진짜 씨발. 아, 초월, 초월, 나, 나노 윈스턴 올 때 딱 써, 써줬으면 진짜 너무 그냥 이득이야.
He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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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one more, don't die, don't die, don't die. Touch fine, touch, touch, touch. Touch, touch, touch. Nice, nice.
Oh my god! What the fuck? Carry! Holy shit.
就就放车，就放车。
레전드.
Fine.
아, 샤발. 아, 씨! 이 새끼 왜 일로 와? 위치 걸리게. 이러면 되지. 가는 척 했다가 다시. 아, 거기 자면 안 돼요. 제발. 아, 우후! 우! 우! 하... 씨발, 캐리했다, 캐리했어.